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참외를 심으러 나왔습니다. 제가요 참외 모작을 사놓고서 이제 순차적으로 수박을 심고 참외 심고 메론 심으려고 요놈을 하우스 안에 잘 냅뒀는데요. 며칠 전에 이틀 동안 어, 새벽 기온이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요 제가 이렇게 내버려두고 보온을 하지 않고 그냥 내비뒀더니요 참외가 진짜 싱싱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꼬슬라졌습니다. 부, 부분적으로. 근데 완전 죽지는 않아서 뭐 생산점이나 이런 데는 멀쩡하기 때문에 일단 심어보려고 하고요. 이렇게 참외, 멜론, 수박 이런 것들은요 냉해에 약합니다. 그래서 노지에 심게 되면 어, 서리 피해를 받지 않는 오월 초 상순쯤에 심으셔야 냉해 피해를 받지 않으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온실 하우스가 있다면 사월에도 가능하시지만요. 제가 며칠 전에 수박을 또 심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수박을 열 주를 심은 곳인데요. 제가 심고 나서 어, 한 며칠 있다가 이제 바로 기온이 이 도로 떨어지는 날씨였어요. 그래서 얘 두 개 정도만 제가 보온을 위해서 페트병을 씌워주고 나머지 여덟 주는 그냥 내비둬 뒀는데, 자, 이틀 동안 요 놈은요 그냥 아주 쌩쌩하게 요렇게 음, 쌩쌩하게 그대로 잘 있는데요. 요것도 근데 보온을 해주지 않은 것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살 가망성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혹시 몰라서 페트병을 씌워놨는데요. 이렇게 꼬슬러졌어요. 얘가 살지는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죽을 것 같아서, 살더라도 몸살하면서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다시 수박 모종을 주문한 상태거든요. 자, 이렇게 하우스 안도요 냉해 피해가 얘는 완전 진짜 완전 꼬슬러졌죠. 이렇게 약합니다. 그래서 어, 노지에 심으시더라도 오월 초까지는 아주 기온을 예측을 못해요. 그래서 노지에 만약에 심으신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한 일주일가량 얘가 막 크기 전까지는요 이 페트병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러면 물 줄 때도 이 구멍으로 물 줘도 되고요. 숨도 쉬기 때문에 냉해 피해 끄떡 없습니다. 제가 이번에 하우스 안에서 이거를 페트병에 정말 대박 활용을 확인해 보니까요 노지에서도 정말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참외든 이런 수박이든 심으실 때요 맑은 날 심으시는 게 뿌리 활착이 좋고요. 심고 나서는 온팡지에 물을 주신 다음에 삼 일 동안 물을 주지 않아야 어, 뿌리 활착이 더 빨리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부터 수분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참외를 재배하실 때는 웃거름을 한 두 차례 정도 주시면 되는데요. 자, 한 차례 정도는 어, 크고 나서 한 달 정도 대략 정도 됐을 때 웃거름 한 차례 주시고요. 이십 일 간격으로 두 차례에서 세 차례 정도 주시면 되고요. 그 타이밍 못, 못 맞추시면 참외가 달릴 때쯤 가장 양분이 많이 또 필요하거든요. 그때 맞춰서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 밭 만드는 거는요, 퇴비량은 삼백 평 기준에 천오백에서 이천 킬로그램 정도 퇴비량이 필요하고요. 저는 친환경 비료인 유박이 있어서 유박을 좀 뿌려줬습니다. 유박이 없다면 가지고 계신, 어, 비료 아무거나 뿌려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과일은 황이 들어가는, 어, 비료를 첨가하시면 맛 또한 좋아지니까 이것 또한 참고하시고요. 자, 심는 간격은요, 내가 몇 줄기를 남기고 키울지에 따라서 이제 심는 간격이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수박 같은 경우는 이제 어미줄기, 원줄기가 나오고 나서 곁순인 아들줄기에서 수박이 달리게 됩니다. 근데 이 참외는요, 원줄기, 어미줄기가 나오고 또 곁순인 아들줄기가 나오고 아들줄기에서 나오는 그 손자줄기에서 참외가 달리게 돼요. 그래서 그 손자줄기를 두 줄기를 남길지 세, 줄, 세 줄기를 남길지에 까나서 이 공간이 좀 제가 재배 환경에 넓다 그러면 간격 좀 여유 있게 재배를 해주시면 좋고요. 심는 간격도 널찍널찍 좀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손자줄기에서 잎이 막 번지기 때문에 엄청나게 참외 잎들이 무성해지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참외 같은 경우는 녹병, 흰가루병, 모자, 모자이크병 이런 바이러스 병이 많이 쉽게 오는 작물이다 보니까 제 식재의 간격은요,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시고, 공간이 좀 좁다 손자줄기 두 줄기만 남, 남겨주시고, 좀 공간이 넓다 그러면 세 줄기를 남겨주시고 재배를 하시면 되세요. 제가 작년에요, 이 순 정리를 너무 늦게 해줬습니다. 심고 나서 대략 삼 주에서 한 달 전에 그 순을 정리를 해주는 게 가장 알맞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사십팔 일 만에 순 정리를 해줬더니 순이 막 너무 무성할 때 해주니까 그만큼 시간이 오래 소요가 돼서 이 참외를 따먹는 시기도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순 정리하실 때는 보통 한 달 안에, 어, 순 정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처음엔 좀 복잡하고 어려운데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참외는 손자줄기에서 열매가 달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미줄기를 먼저, 어, 적심을 해주시는 게 첫 번째인데, 그럼 어미줄기는 언제 적심을 하냐? 다섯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다섯 마디가 됐을 때 어미줄기를 잘라줍니다. 그러면 어미줄기를 또 어떻게 찾는지 모르겠죠? 그거는 어떤 걸 보시면 아냐면요, 가장 길고 세력이 좋은 게 어미줄기입니다. 그거를 딱 잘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요, 그 어미줄기 밑에서 아들줄기가 있어요. 아들줄기는요, 두 개나 세 개 텐실한 거를 남겨두고 어, 나머지를 따줍니다. 그러니까 맨 아래는 거의 대부분 세력이 좀 약해서 잘라주고요. 위에 거 아들줄기 세 줄기 정도를 남겨주시면 돼요. 그렇게 아들줄기를 조금 키운 다음, 그 다음 아들줄기가 올라오고 그 사이에 이렇게 겨드랑이 사이에서 손자줄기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 손자줄기를 제가 조금 전에서 말씀드렸듯이 공간 넓으면 세 줄기를 손자돌기 세 개를 남기고 공간이 좀 좁다 그러면 손자돌기를 두 개를 남겨주시면서 이제 재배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지금 제가 말로 해서는 막 어려울 거예요. 근데 제가 남들보다 참외도 대략 한 달 정도 일찍 심기 때문에 순정리하는 시기도 남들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또 그 순을 보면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니면 제가 여기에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여기에 작년에 순정리했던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는 좀 일찍 수확해서 일찍 먹을 생각에 지금 사월에 심지만 이렇게 너무 일찍 방심했다가 이렇게 서리 피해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심고 나서요, 어, 당분간은 사월까지는 이거 지금 페트병으로 보온을 해줄 생각입니다. 이제는 못 믿겠어요, 날씨를. 어, 그래서 이렇게 보온을 해주는 방법 한번 또 노지에서 조금 더 오월 초 아니고 조금 일찍 심으시려고 하시는 분은 페트병 활용해 보시는 거 다시 한번 추천해 드리고요. 서리 피해를 좀 받아가지고 요놈들이 뿌리 활착이 좀 더디겠지만 잘 자라는지 제가 또 잘 돌봐서 나중 영상에 또 담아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순정리하는 참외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웃는 하루 되세요.